실례합니다. 강남경찰서 이강한 형사입니다. 한희 씨 자살건으로 수사할 게 좀 있어서요. 한희 씨와는 어떻게 되는 사이죠?
집안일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가사 도우미시군요. 언제부터 일하셨나요?
5년 정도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죠?
3일 전입니다.
어디서요?
청평에 있는 낚시터에서.
그때 뭐 별다른 얘기는 없었나요? 자살에 대한 얘기랄지.
자살이라뇨. 휘는 절대 자살할 아이가 아닙니다. 어제 받은 메시지입니다. 자살을 결심한 사람이 이런 문자를 보낼 이유가 없죠.
내일 미주와 청주에 가기로 했어요. 갔다 와서 연락드릴게요. 집에 가면 맛있는 동아리탕 부탁드려요.
영화배우 한유 씨의 죽음은 자살로 최종 발표됐습니다. 타살의 흔적이나 증거가 충분하지 못하고 평소 마약 복용 및 우울증으로 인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일단락지었습니다.
왜 더 수사를 하지 않는 거죠? 자살이 아니라는 걸 형사님도 아시잖아요.
확실한 증거도 없는데 진정하시고요. 어? 억울한 사람이 누명을 쓸 수도 없는 거잖아요.
이유도 모르고 죽은 사람이 가장 억울하죠.
연고자나 보호자가 없으니 제 맘대로 부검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도 답답합니다.
보호자가 나타나면요? 가족이 있으면 밝힐 수 있는 건가요?
뭐 그러긴 하지만 그분들이 부검을 원치 않을 수도 있고요.
제가 원합니다. 부검해주세요.
네?
제가 원한다고요. 제가 그의 엄마니까요. 부검해주세요. 제가 원합니다. 제가 그의 엄마니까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의 엄마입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한유 씨의 죽음에 대한 경찰의 부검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부검 결과 사인은 경부 압박 질식사와 일명 칵테일 주사라고 불리는 약물 과다 투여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다시 사건을 원점으로 돌려 타살에 의한 죽음으로 방향을 잡고 용의자를 재수사 중입니다. 부디 고인의 억울한 죽음이 반드시 밝혀지기를 바랍니다.
한희 씨 사망 당일에 사무실에서 서로의 목을 조르는 CCTV 영상을 확보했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그건 정당방위입니다. 걔가 죽일 듯이 제 목을 조르는데 죽음의 공포를 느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칵테일 좋아하시나요?
전 칵테일보단 와인을 즐기는 편입니다만.
칵테일을 좋아하진 않지만 만들 순 있죠.
뭐 간단한 거 몇 가지 정도.
한희 씨를 만나러 가기 전에 김미주 씨는 왜 만난 거죠?
크리스마스고 해서 선물을 주려고 만났습니다.
선물 말고 또 다른 것도 줬잖아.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한희 씨가 자신을 죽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나종희 씨는 민석우 씨에게 칵테일 주사를 의뢰했고 그걸 정도식 씨에게 전달하려 했다. 꽤 아주 그럴싸한 시나리오죠. 그 후에 공교롭게도 세 분은 같은 장소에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즐겼고요. 축하 파티였나요?
죽이고 싶었지만 죽일 의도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에 신고했어? 그날 밤 한희 씨가 마약 사범이라는 첩보를 제공했던데.
전 절대 죽이지 않았습니다.
죽이고 싶었지만 죽이진 않았다. 그럼 누가 죽였다고 생각하세요들? 어? 정도식 씨, 평소 김미주 씨를 좋아했나요? 혼자서? 자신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는 김미주가 원망스러워 충동적으로 약을 건네줬다.
휘는 저랑 가장 친한 친구예요. 그런데 어떻게 제가...
가장 친한 친구라서 김미주 씨에게 휘를 멀리하라고 했어? 네. 뭐? 김미주 씨 자살했어요. 당신이 한 행동은 명백한 살인치사 또는 살인교사 행위입니다.
반장님, 지금 이거 녹음되고 있는 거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지금부터 제가 형사님 취재하려고요.
부인이 정주현 씨 맞죠? 지금은 별거 중이고요.
제 뒷조사를 아주 열심히 했군요.
왜 부인을 정신병동에 넣으셨어요? 단지 우울증 때문만은 아닐 거고. 얼마 전엔 이혼을 요구하셨던데 부인을 사랑하지 않나요?
그래서 알고 싶은 게 뭐야?
세상 참 좁아요. 하필 닥터민 환자가 형사님 부인이었으니. Anyway, 부인이 칵테일 주사 중독에 마약까지 손댄 것쯤은 남편으로서 알고 계시죠? 본인에게 피해가 갈까봐 정신병동으로 억지로 넣었을 테고. 이쯤에서 그만하시죠. 진급도 하셔야 될 텐데. 형사님, 세상에 깨끗한 척 하는 사람은 없어요. 깨끗한 척 하는 인간들만 있지. 미리 진급 축하드려요.
저 도착했어요. 이것저것 구경하고 있으면 되죠. 아직 시간 충분하니까 천천히 오세요. 네.
어디 멀리 가시나 봐요?
누구세요?
강남경찰서 이강한 형사입니다. 한희 씨 살인사건 수사를 했었고요.
그런데요?
얼마 전 은퇴 기사를 봤어요. 여원 씨를 좋아했던 팬으로서 얼굴 한번 보려고 왔죠. 정말 다시 복귀할 생각은 없으세요?
네. 한국으로 다시 복귀할 일도 없을 거예요.
여원 씨 그 손톱에 있는 거 말이에요.
네?
그런 걸 파츠라고 하더군요. 저도 얼마 전에 알았거든요.
죄송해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요.
여원 씨, 이거 여원 씨 거 같은데
글쎄요. 그걸 제가 기억해야 하나요?
한 달 전 제가 한희 씨 차량에서 발견했거든요. 한희 씨가 죽은 바로 그날이요.
그래서요? 그게 만약 제 거라면 왜 이제 얘기하는 거죠?
지금이 아니면 앞으로 영영 못할 것 같으니까요.
이 얘기 왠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네요. 영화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여원 씨가 가지실래요? 아님 제가 갖고 있을까요?
제 것도 아닌데 제가 가질 이유가 없죠. 더 할 말이 남았나요?
새롭게 시작하는 여원 씨 인생이 생각처럼 화려하진 않을 겁니다. 이게 손톱에서 떨어졌다고 해서 영영 사라지는 게 아닌 것처럼.
여우 씨, 많이 기다렸죠?
아니요, 괜찮아요.
갈까요?
네.